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마을교육공동체 TV 김태정입니다. 오늘은 창원 인터뷰인데요. 성산마을학교에 왔습니다. 바로 초등학교 근처에 학부모님들이 이러한 마을학교 공간을 만들고 아이들을 위한 다양한 배움과 돌봄의 역할까지 하고 계시는데요. 우리 정지예 대표님 모시고 우리 성산마을학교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laughs> 안녕하세요. 성산마을학교 대표이면서 네, 7살 그리고 4학년 초등학생 두 딸을 기르고 있는 학부모 정지혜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4학년하고 7살.
네, 7살, 네,
그러면 터울이 한 3살?
4살 더.
4살, 4살 터울 나는군요.
네.
네. 어떻게 잘 싸우지 않아요?
아, 네, 아니요.
자매들은 덜 싸우나요?
많이 싸우죠. 네.
<laughs>
많이 싸우고 또 이제 두 아이를 기르다 보니까 사실은 제가 공동육아에도 관심이 많았고 품앗이 교육에도 되게 관심이 많았어요.
네. 네.
또 제가 쭉 부산에 살다가 이제 결혼을 하면서 창원으로 오게 되었기 때문에 뭔가 이렇게 함께 아이를 키우고 그랬으면 좋겠는데 계속 사실 현실적으로는 되게 외로움을 느끼고 고립되어 있다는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 아, 음, 음, 음.
네.
네.
그런데 큰아이가 용지초등학교로 네, 입학을 하면서 제가 이렇게 마음에 맞는 마을학교 선생님들을 만났어요.
음, 음, 음.
그런데 그건 처음엔 학부모로서 네, 용지초등학교를 다니고 있는 아이들의 학부모로서 그렇게 만났는데 저희가 가지고 있는 관심사라든지 교육에 대한 생각 그런 것들이 좀 잘 맞았던 것 같아요.
네, 그때는 학부모. 음, 음, 음. 학부모님들끼리요.
네네.
쉽지 않은 일인데 운이 좋으셨네요.
근데 사실은 그런 학부모들이 만났는데 거기에 또 기름을 붓는 용지초등학교의 교사분들이 <laughs> 계셨어요.
음. 학부모들이 뜻이 맞았는데 거기다 기름을 누가 붓어요?
네네.
아, 그 교사.
네.
아까 만났던 그분인가요?
네, 이윤기 선생님이신데요.
<laughs> 네. 아, 네, 네.
네.
어,
그래서 사실은 저는 이제 마을학교에 대해서 하나도 몰랐어요. 그때만 해도 2018년도에 아이가 입학을 했을 때만 해도.
네. 아,
근데 이제 그때 있었던 마을학교의 프로그램들이 이제 참여하게 된 거예요.
그렇죠.
네. 그래서 사실은 그 경험이 진짜 우리 아이에게도 그리고 저한테도 되게 반짝반짝 빛나던 시간이었던 것 같은데 아이가 뭔가 같이 다른 친구들하고 협업을 해보고 공동의 어떤 프로젝트를 함께 해나가면서 그 성장하는 그 모습들을 제가 발견하고 여기에 깊숙이 <laughs> 빠져들지 않을 수가 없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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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그렇게 참여하기 시작하게 됐군요.
네, 네. 그렇게 그냥 마을학교 선생님으로 처음에는 이제 저는 누리는 사람이었죠.
음,
그랬는데 이제 마을학교 선생님으로 또 참여하게 되고 또 하다 보니 이제 대표라는 자리까지 맡게 되고.
네. 처음에는 마을학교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학부모였다가 마을학교에도 참여하고 이제는 이런 공간을 마련하고 여러분들과 이제 마을학교까지 운영하는데 이 공간에 대한 설명을 좀 해주세요.
네, 네,
제가 처음에 왔을 때 담벼락이 없는 문? 근데 이게 집인가 카페인가 혹은 사랑방인가 이랬는데 와서 보니까 부엌도 있고 작은 테이블도 있고 공부할 수 있는 책상도 있고 칠판도 있고 어떻게 만들어진 공간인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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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참. <laughs> 저희가 이렇게 마을학교 활동들을 아이들하고 하면서 사실은 어떤 아지트 만들기, 그 다음에 동아리 활동, 막 이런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면서 그 활동을 하기 위한 또 회의라든지 기획하는 과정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굉장히 길잖아요.
네.
그런데 마을학교 선생님들이 집을 전전하고, <laughs> 네, 그리고 개인 사무실이라든지, 네, 그런 곳에서 계속 회의를 하고 의논을 하고 했었거든요.
음, 음,
그래서 공간에 대한 그런 갈급함이 엄청 났어요.
네.
그런데 마을학교 안에서는 어떤 공간을, 그렇죠, 스스로가 마련해야지, 마을에 있는 유휴 공간을 확보한다든지 아니면 어떤 공간을 이제 알아서 만들어내야 되기 때문에 지자체나 교육청에서는 그것을 이제 지원하는 항목이 없기 때문에
음. 아, 그렇죠. 공간 관련한 예산이 없죠.
네, 네, 네. 임대료도 안 되고 그렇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막 굉장히 힘든 과정 안에서 창원시 문화도시 지원센터에서 동네방네 커뮤니티 공간 리모델링 사업이 네, 시에서 있는 사업을 알게 되고, 네, 그래서 이제 거기에 공모를 해서 이제 이 공간을 리모델링하는, 그쵸, 예산은 지원을 받게 되었어요.
음, 네. 아, 시 차원에서, 네. 예. 어, 아, 네.
네, 그런데 그거는 이제 그냥 공간을 리모델링 해주는 거기 때문에 사실은 저희가 여기에 필요한 운영비라든지 임대료라든지 그런 부분들은 이제 마을학교 선생님들이 출자금을 내셨고 또 월 회비를 내시고 그렇게 해서 충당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음, 음.
네.
오, 지금 그러면 참여하시는 마을학교 선생님들은 몇 분이나 되세요?
저희가 마을학교 교사로 등록된 분은 24분인데 이제 출자금을 내신 분들은 11분이 계시거든요.
오, 맞네요. 와,
또 저희는 또 그 구성원들 안에서도 이제 학부모님 그리고 용지초 교사분 이렇게 다 함께 이제 참여를 하고 있어서 네.
음, 음.
그 부분도 참 좋은 부분인 것 같아요.
그럼 이 마을학교 운영하기 위한 어떤 그 형식은 비영리 단체인가요? 아니면은 협동조합인가요?
네.
비영리 단체?
그래서 그 모습도 저희가 굉장히 고민이 많았었거든요.
네.
18년도에 이제 학교 협력형 마을학교를 시작을 해서 쭉 이제 활동을 하면서 사실 처음에는 마을학교에서 학교에 조금 더 저희가 포커스를 맞춘 그런 활동들을 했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사실은 또 막 우리 선생님들도 교육, 막 이렇게 건강한 교육 생태계를 좀 우리가 같이 만들어보자 막 그런 <laughs> 네, 막 화이팅이 넘치셨었거든요.
음, 네.
그런데 이제 점차 활동을 해 나가면서 아이들이 지금 마을에서 이 삶의 터전인 이곳에서 배우고 성장하고 그 과정들을 보면서 아무래도 마을 학교에서 마을 쪽에 조금씩 더 뭔가 중요도가 실리는 것 같으면서 저희가 공간도 마련하고 그리고 2020년도에는 지역문화진흥원의 생활문화공동체 만들기, 네, 그 사업으로 또 여기서 뭔가 마을 안에서 공동체를 좀 뿌리 내리고, 네, 활동해보고 싶은, 그러니까 마을 학교로 시작이 되었지만 마을로 범위가 넓어지는, 네, 그런 과정들을, 네, 겪어나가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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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마을학교는 프로그램으로 했지만 이젠 단체까지 만드는 상황이 된 거죠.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모습으로 나아가면서 우리가 사회적 협동조합이 되어야 될까?
예. 아, 음,
아니면 어떤 모습이 되어야 될까? 선생님들하고 이제 많이 사실은 의논을 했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은 저희는 비영리 임의단체예요.
비영리미 단체.
네. 근데 앞으로의 저희의 모습은 지금도 고민 중에 있어요.
네.
네.
아마 그 협동조합은 설립 자체도 뭐 비영리 단체보다 좀 더 단계도 있긴 하지만 또 마음이 딱 맞고 또 협업이 잘 돼야 되기 때문에 보다 많은 고민과 또 그런 과정을 통해서 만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네. 네. 네, 네. 네.
제가 와서 보니까 뭐 곳곳에 아이들이 만든 그림도 있고 또 그동안 활동했던 것들이 여기저기 붙어 있는데요.
네. 네.
우리 성산 마을학교의 주된 교육 활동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네. 저희가 이제 매년 활동들은 다양하게 변화가 되는데, 그래도 그 속에서 계속되고 있는 활동은 일단은 마을 탐험 활동이 있어요.
마을 탐험.
네.
네.
그래서 마을 보물 찾기도 하고, 뭐 지도 만들기도 하고, 이 탐험대 그 활동 속에 다 들어가게 되는데, 이 마을 탐험대는 저희는 또 교과와 연계해서 하고 있어요.
음, 네.
그래서 교과 과정 중에 아이들 이제 2학기 때 가을 교과에서 2학년 특히나 가을 교과에서 아이들하고 같이 마을을 나와보고, 전체 마을을 돌고 수업 시간에 자기들이 미리 준비해 놓은 인터뷰지, 그 다음에 설문지를 마을에 있는 가게들에 네네 다 이제 돌려놓거든요.
음, 음, 가게들이요? 오,
저희가 미리 작업을 하죠.
음, 예.
마을학교 선생님들이. 그래서 아이들이 이제 직접 찾아가서 궁금했던 것들을 물어보고, 네네, 이 가게가 어떤 곳이고 이 직업을 왜 선택하게 되셨는지.
음, 마을 사람들을 대상으로. 초등학교 2학년?
2학년 아이들.
2학년,
네네. 근데 이제 처음에는 저희가 2학년 아이들하고 6학년 아이들을 매치시켜가지고 같이 돌게 했어요.
아, 네, 형아 누나랑 언니 오빠랑,
네네. 예, 예. 그래서 그 형태는 조금 다양하게 변화가 있었어요.
음,
하지만 이제 마을 안에서 아이들이 배움을 계속 이어나갈 수 있도록 마을 탐험대 활동을 저희가 주된 활동으로 네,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동아리 활동을 하고 있는데, 네, 동아리 활동 같은 경우는 점점 발전하고 있어요.
음, 아, 그래요?
네.
어떻게 <laughs> 발전하나요?
<laughs> 너무 <laughs> 제가 장담하고 있는데, 사실 처음 이제 동아리 활동은 어떻게 보면 마을학교 선생님이 아이들에게 뭔가를 가르쳐주고 아니면 어떤 프로젝트를 이제 수행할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형태에서 이게 약간 좀 수업의 형태처럼 해서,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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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기에는,
그래서 제일 저희의 큰 고민은 우리가 방과 후 수업이랑 뭐가 다르지?
아, 음, 음,
그런 정체성의 고민들. 네. 거기서 이제 고민을 시작해서 그걸 이제 어떻게 풀어가야 되나 고민을 계속 해왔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지금의 저희가 이제 발전하고 있는 이 동아리의 모습은 자치 동아리의 모습인데, 작년부터 해서 이제 점점 자치 동아리의 형태를 갖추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아이들에게 동아리 신청서를 저희가 받고 있어요.
아,
그러면 아이들은 어떤 동아리가 하고 싶으면 팀원을 모아요.
예,
동아리원을 모으고 그 동아리에 대한 계획서를 세우죠.
네.
네. 그럼 거기는 예산을 어떻게 쓸 것까지도 들어가 있어요.
뭐, 그러면 학생들이 직접 기획하는 게 주안점이네요.
그래서 저희가 네. 그렇죠. 네.
바뀌었네요.
네, 완전히.
어,
그래서 이제는 마을학교 선생님이 아니고 그림자 선생님.
음, 음,
네, 저희의 존재도 그림자 선생님으로 지켜봐주는 사람으로, 네, 그렇게 바뀌었고, 사실 1학기 때 자치 동아리를 모을 때는 저희 마을학교 선생님이 일주일 동안 학교에 가 있었어요.
아,
또 학교 아이들 동아리를 모을 때 도서실에서 컨설팅을 했습니다.
아,
<laughs> 어떻게 동아리 계획서를 세워야 되는지, 그리고 예산의 항목을 어떻게 짜야 되는지.
음,
사실은 이게 좀 주민 공모 사업에 그런 <laughs> 컨설팅을 하는 거를 좀 가지고 온 거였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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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나중에 봤을 때는 내가 어떤 사업을 하고 싶을 때, 공공의 이익을 위한 그런 사업을 하고 싶을 때, 주민 공모 사업을 그랬을 때 아이들이 계획서를 세워본다든지 그런 일도 있을 수 있을 텐데 그 전에 조금 이런 과정들을 체득했으면 좋겠다.
음, 음,
네, 그래서 자기들이 직접 쓴 계획서대로 아이들이 동아리 활동을 하고 이제 마을학교 선생님들은 그림자 선생님으로서 아이들을 지켜봐주는.
음.
네, 그래서 이제 또 제가 자신 있게 우리가 발전하고 있다 했던 건 이제는 나눔까지도 할 수 있는.
아, 그 기획, 처음에는 선생님들이 주도했다가 이제는 아이들 스스로 주제를 정하고 과정도 기획해보고 이제는 그 활동이 지역을 위한 나눔.
네, 그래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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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저희가 나눔 한마당 이런 식으로 아이들이 동아리를 하면서 자기들이 받았던 그 혜택을 이제 마을에도 환원할 수 있도록, 네, 마을에 또 뭔가 문화적인 그런 기회가 될 수 있도록, 그래서 각자 동아리 아이들이 신청서를 낼 때부터, 동아리 기획서를 낼 때부터 어떤 나눔 활동을 할지, 네, 그걸 저희가 같이 받았었거든요.
음, 네. 음, 음.
네, 그래서 뭐 독서 동아리 같은 경우는 공연을 하겠다.
아, 아.
네, 그리고 야구 동아리 아이들은 그날 나눔 한마당 하는 날 동생들과 놀아주겠다. 뭐, 마을의 동생들과.
<laughs> 네, 네.
네, 그런 식으로 뭐 다양한 의견들이 나왔었어요. 그래서 그런 모습까지도 우리가 지금 발전하고 있구나, 이 아이들이.
음, 음,
그래서 자치 동아리 아이들을 보면서 또 저희도 굉장히 기대가 되고 또 그 순간에 되게 보람을 느꼈던 것 같아요.
네.
네.
아, 정말 엄마들이 모여서 마을 교사로 성장하고 다시 단체를 만들고 물론 이제 교사도 참여하고 다양한 마음들도 참여하지만 이제는 아이들의 성장과 발달을 위한 다양한 이런 교육 프로그램까지 한다는 게 정말 대단합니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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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정말 제가 생각해도 저희 마을학교 선생님들이, 마을학교 선생님이라고 하지만 엄마들이에요.
네, 네.
<laughs> 학부모들이고, 이 엄마들이 그 뭐 박경화 센터장님 말씀을 빌리면 미친년이라고들, <laughs> 미친 여자?
그쵸. 예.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던데, 저희는 돈을 받으면서 <laughs> 하는 게 아니고 돈을 내면서 이 활동을 하고 있는 만큼 사실은 이 마을학교 활동들이 너무 값지다.
<laughs> 네. 그렇죠. 아, 네. 음, 음, 음,
마을에서 이렇게 우리가 모일 수 있고, 또, 저희는 사실은 중앙동이 이 창원의 구도심이에요.
음, 음.
원도심, 네, 이기 때문에 이게 둘러보시면 주택들도 굉장히 오래됐고, 그런 환경이다 보니, 다문화 가정과 이주 가정의 비율이 20%가 넘어요.
아, 예, 네. 음, 음, 음. 아, 학교 안에서, 예, 예,
이거 지금 학교 안에서도 20%가 넘고 마을에서도, 마을은 더 높을 거예요, 아마.
음, 네. 아, 아, 네.
네, 그런 환경이다 보니까
그럼 이주 배경이 다양한 나라일 텐데 어떤 나라를 모국으로 하는 분들이 오시나요?
네네. 다문화 가정 같은 경우는 베트남이나 네, 필리핀이나 중국 같은, 네, 네, 그렇고 또 이제 이주 가정인 경우에는 러시아권 네, 네, 국가에서 오신 분들인데 뭐 우즈베키스탄, 카자흐스탄, 러시아, 뭐 굉장히 많더라고요, 진짜.
네. 베트남, 네. 결혼 이주여성은 그렇고, 네. 아, 러시아권, 네. 음, 음, 정말 다양한 나라에서 이주하셔 오셨군요.
네, 네, 네. 그래서 용지초등학교는 무지개반이 있기 때문에 아이들 같은 경우는 한국어 공부를 할 수 있지만 엄마들, 네, 이 이제 의사소통이 되지 않는 엄마들은 학교에서도 굉장히 부담스러운 부분이고, 네,
음, 네. 어, 어, 어. 그렇죠. 한국말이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한테는.
네, 네. 그래서 사실은 저희가 작년부터 해서 지금 한국어 수업을 작년에는 일주일에 2번, 네, 계속,
아, 네. 음. 음. 그러니까, 아, 선주민 학부모들이 그런 한국어 수업을 아이들 대상으로 하나요?
네, 아니요, 어머니들 대상으로, 네, 가정의 어머니들 대상으로, 네,
이주민 어머님들 대상으로. 와, 이건 또 학교가 하기 되게 어려운 영역을 마을의 힘으로 돌파하는 지점이네요.
네. 저희는 진짜 이런 뭐 이주가정센터라든지 그런 곳을 가기 힘든 어머니들, 감히 그런 곳에 문도 못 두드리는 그런 분들.
음, 음. 아, 맞아요.
근데 여기 지금 학교 바로 옆에 문 옆에 지금 애들 학교 보내고 오전 시간에 본인들이 오실 수 있으니까 와서 한국어를 배우면, 네, 선생님이 한국어를 알려주시고 저희가 또 연습 상대가 되어드리고.
음. 아, 정말 대단합니다. 아, 하긴 바로 문 앞에, 학교 문 앞에 이 공간이 있으니까 아이 데려놓고 그 엄마가 와서 여기서 말도 나누고 이야기도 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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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대화를 저희가 나눠드려요, 막.
음,
그래서 저희가 10분이 그 수업을 시작했는데 두 분이 본국으로 돌아가시고 지금까지도 수업을 하는데 지금 세 분이 남아 계세요.
음, 음, 아,
그런데 저희는 너무 자랑스러운 게 세 분이 남아 계신 건 나머지 분들이 취업을 하셨기 때문이에요.
음, 음. 아, 언어를 배우셔서.
네. 아니, 물론 뭐 그게 100% 아니겠지만, 네, 그게 또 중요한 요소가, 네, 그랬다고 생각해요.
아니, 물론 아니기, 예. 동기는 됐겠죠. 예.
그래서 여기에 더 적응하고, 우리들과의 관계를 만들어가고, 그리고 또 이제 그분들의 공동체가 만들어졌다는 거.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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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그러네요. 뭐 말하다 보니 자랑하고 싶은 것들이 많네요. <laughs> 네.
<laughs> 자랑하셔도 될 만한 이야기들이었습니다.
네, 근데 이제 이런 모든 활동이 사실은 우리 마을학교 선생님들이 함께해서 가능했다는 거.
네. 그러면, 네, 선생님뿐만이 아니라 함께 하시는 마을 선생님들 또 학교도 이 활동에 대해서 또 보이지 않는 지지와 연대, 또 격려를 함께 해주셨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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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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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자, 그러면 다음 질문인데요.
네, 네,
이거 하면서 자랑 많이 하시긴 했지만 그래도 내가 정말 너무 잘했다, 너무 보람됐다라고 느꼈던 순간 있었나요?
네, 네,
사건도 좋고 또 말씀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네. 많았어요. 네. 어려운 순간들도 많은데, 그런데 이렇게 계속 마을학교 활동을 할 수 있는 건 그 안에서 정말 보석 같은 순간들을 만날 수 있었기 때문인 것 같은데, 일단 자치동아리 아이들이 지금 성장하는 모습을 보면서 제일 뿌듯했던 것 같아요.
네.
우리가 뭔가 얘들한테 협력하고 협동하는 모습을 기대하지만 사실은 너무나 <laughs> 현실은 경쟁 구도 속에 내몰려져 있는 아이들인데, 아, 이 아이들이 이제 동아리 활동을 통해서 이렇게 성장하고 있구나.
네.
저도 사실은 좀 반신반의했던 순간들이 있죠. 네. 뭐가 나아질까? 아유, 저렇게 제멋대로 자치 동아리라고 막 하고 있는데 라고 생각했는데, 그러니까 저희가 처음부터 완성형으로 동아리를 시작하지 않았으니까 우리는 계속 성장해 나가고 있으니까. 네, 그래서 그 순간들도 굉장히 보람됐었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마을 선생님들과 이렇게 우리가 교육 공동체로서 활동을 하고 있다는 게, 우리가 관심 많은 엄마들이 그냥 모여서 아, 애들한테 뭐 해줘 볼까? <laughs> 어떤 게 좋은 걸까 하고 정말 가볍게 시작했지만 또 이렇게 함께 해나가고 있다는 게 재밌기도 하고 <laughs> 네, 뿌듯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네.
네, 아이들의 성장과 또 학부모들이 내 아이말면 관심사에서 벗어나서 학부모들도 성장하고 또 서로 간의 공동체적 관계까지 형성되는 이런 것들을 보시고 느끼시는 게 가장 보람된다 말씀하시는데, 지금 이 말씀이 마을교육 공동체가 지향하는 공동체적 관계와 실천을 모색해야 한다는 그 취지에 가장 부합하는 모습이신 말씀이셨던 것 같습니다.
근데 저희도 네네. 네. 네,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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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질문으로 가볼 건데요. 저희 마을교육공동체 TV 이 채널이 만들어지게 된 가장 큰 동기는 혁신교육지구가 10년이나 되었고 전국에 이 혁신교육지구나 마을교육공동체라는 단어가 행정이나 관청에 쓰기 전부터 다양한 마을공동체가 또 마을교육공동체가 마을학교가 공동육아, 공동방과후가 있었는데 그분들이 서로 소통하는 장은 그동안 없었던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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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근데 제가 전국에서 이렇게 저를 초대해 주시기도 하나 제가 또 필요에 의해서 지역을 방문할 때마다 이렇게 소중한 분들, 귀한 분들을 만나서 인터뷰하는 것을 통해서 서로 배우시고 서로 정보도 주고받으시고 서로 연대하고 격려하는 이런 네트워크를 만들고자 채널에 제가 부족합니다만 참여하고 있습니다.
네, 네,
우리 마지막 우리 정 선생님께서 여러분과 같은 마음입니다.
네, 네,
그래서 전국의 마을교육 공동체 하시는 분들한테 연대와 격려 또 지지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네, 네.
정말 이런 연대가 너무 필요하다고 생각했어요. 우리가 각자 흩어져서 서로의 활동을 열심히 하고 있지만 너무 거기에 안주하고 또 그것만 보고 있는 상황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었거든요. 그런데 저도 이제 이 채널을 쭉 보면서 아, 저런 공동체들이 있었구나. 아, 저런 활동을 해볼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들을 많이 했었는데 이렇게 우리가 함께 연대하면서 더 서로에 대해서 잘 알아가고, 저는 또 이렇게 마을학교 활동을 하면서 느꼈던 게 리더가 정말 중요하다는 게, 저희 창원 마을학교 안에서도 리더의 역할을 하는 마을학교들, 또 그런 학교들, 그런 대표들을 보면서 또 저희가 더 성장할 수 있고 닮아가고 싶고 그런 지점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다들 <laughs> 모두 함께 우리 자신을 때로는 좀 이렇게 내보이면서 같이 이야기도 나누고 서로 아, 이런 고민들을 하고 있었구나, 내가 혼자가 아니구나, 이런 공동체들이 또 있었구나 하는 힘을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laughs> 활동을 할 수 있도록. 네.
네, 고맙습니다. 마을교육공동체 TV는 계속 만들어질 겁니다. 제가 두 발로 뚜벅뚜벅 운전을 못하기 때문에 <laughs> 오늘 이 자리도 이순자 선생님이라는 마을교육 활동가 분이 아침 일찍부터 저를 챙겨주셔서 행복마을학교도 갔고, 또 오늘 다양한 지역, 벌써 오늘 인터뷰가 세 번째예요. 그래서 마산, 창원, 진해가 하나의 도시로 연결됐다는데 저를 저 마산 끝까지 또 데리고 가셨다가 또 오늘 또 여기 왔다가 또 내일 또 두 군데를 또 <laughs> 챙겨주신다고 해서 제가 창원이라는 곳 곳곳을 다니면서 또 새로운 배움을 저도 얻고 이 배움을 많은 분들과 나눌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 긴 시간, 벌써 저녁 9시가 15분이 훨씬 넘었는데 이 늦은 시간까지 기다려주시고 함께 인터뷰 주신 우리 정 선생님 포함해서 우리 성산마을학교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우리 박수로 마무리할까요?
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마을교육공동체 TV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애쓰셨어요.